흥미진진하겠네 오늘.
가자.
Nice.
코스 읽었노?
이야. 멋쟁이네, 멋쟁이야.
드로우 치라 카드.
Fairway.
캐디가 드로우 치라 카드.
수행할 차례입니다.
티샷 하는데 매트 있으면 존나 잘 가는데.
카펠리야, 카펠리.
샷. 아따, 멀리 갔다.
막장 하나 뒤에
아.
요. 멀친데.
살아있지.
아이씨, 뒷땅 나.
언덕 맞고 페어웨이, 페어웨이. <laughs> 짤씨, 짤씨.
어, 아씨.
Oops.
Good shot.
잘 쑤시놨노.
빼.
아, nice.
Nice, nice.
Good shot.
짤. 짤.
Rough.
순석이 좀 있네.
호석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피니시 했지.
아. 카메라 이거 꺼야 되겠네. 짤!
아이씨. 개파 이거. <laughs> 카메라 씨가 꺼라.
수행할 차례입니다.
돈 다 했겠노 우리.
Ready.
어, 호세이 또 이거 잘하지.
박스 안 잡지.
에이, 세다. 어. 순석이 파고 니 버디하고. 자, 보기하면. 아니네. 졌네, 졌구나.
뭐하노?
어디 해야 되는데 뭐하노? 좋네.
졌네.
Oops.
이거 셌다, 셌다, 셌다.
됐어.
Nice.
Nice 버디.
지금이 맞네.
아까 약했네.
어, 약했나?
<laughs>
미안해. Good shot.
아. Concede bogey.
아씨, 씨발, 공, 공 무슨 공 장갑에서 그 끝내야지. 씨.
클리넥스 들고 왔나? 야, 난리 났다 지금.
난리 났다.
왜 많이 보지? 셌나?
그래, 니 멀리건 안 잘 안 썼다.
그러니까.
호석이님 퍼팅할 저는 왼쪽으로
썼으면 많아. 또 이겼을지.
Ready.
한 컵 반 받습니다.
좋다 씨.
애기기!
Triple bogey.
저때.